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사 강입니다. 예, 저는 성악 박사 김대중이고요. 어, 오늘 사 강의 에, 주제는 호흡의 중요성에 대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 잘 시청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호흡은 왜 중요한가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예, 아, 첫째, 에, 호흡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연적인 호흡 방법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확실하게 그리고 절대적으로 부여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물은 사서 마시죠. 뭐 수돗물도 수도세를 내고, 그런데 여러분 공기는 어, 세금이 없고, 예, 돈을 내지 않습니다. 근데 공기는요, 예, 물이나 다른 것보다 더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산소 없이, 호흡 없이 한 시간 살 수 있는 사람 없습니다. 아니 삼십 분, 아니 십 분, 오 분도 살기가 힘든 것이 이 호흡입니다. 호흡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또한 노래에서도 이 호흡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호흡을 노래에 완벽하게 적용할 수 있다면 노래의 약 팔십 퍼센트는 해결했다는 말이 있습니다. 물론 조금은 예, 과장이 됐지만 그 정도로 이 호흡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노래의 첫 단계는 발성 연습이고 호흡을 실어 스케일 연습을 하며 보통 음량의 소리와 그리고 부드러운 소리, 여린 소리 등등으로 발성 연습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phrasing 연습 및 발음 교정 등의 순서로 성악 및 우리 이 실용음악, 보컬 발성 연습이 진행이 됩니다. 우리가 보통 말할 때와 같은 호흡을 사용한다면 분명 노래에서는 호흡량이 부족하여서 어려움을 겪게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복식호흡의 필요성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노래에서 특히 고음이나 파워풀한 노래를 부를 때 많은 양의 호흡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호흡의 양이 많아지면 당연히 횡격막의 위치는 아래로 향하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횡격막에 대해서 우리 참 그 성악이나 안 그러면은 실용음악, 보컬에서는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하는 부분입니다. 횡격막이 왜 중요하냐 하면 이 복식호흡을 하는데 횡격막은 필수적으로 따라 오는 그런 용어입니다. 이 횡격막을 이 의학 서적에서는 어떻게 말을 하고 있느냐 하면, 에, 쉽게 말해서 횡격막근, 횡격막근이라고 그렇게 서술을 하고 있어요. 가로무늬근을 말하는 것이고, 그 기시는 상위 요추 제십이 번 늑골, 늑연골 하연, 흉골 하단 검상돌기이며, 정지는 횡격막 중앙에 있는 힘줄 중심입니다. 그건 뭐냐 하면, 여러분 조금 쉽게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배가 있고요. 여러분 이 내장이 있습니다. 뭐 간이 있고, 그 다음에 위가 있고, 각 장기가 있죠. 장기 뭐, 어, 장도 있고요. 십이지장도 있고, 예, 각각 장기가 있죠. 폐와 이 내장을 구분짓는, 구분짓는 이것을 횡격막이라고 쉽게 이해하시면 된다는 것입니다. 이 횡격막 사진을 오늘 제가 들고 왔습니다. 여러분 보시고 이 횡격막 일 번과 이 번, 일 번과 이 번을 잘 보시면 됩니다. 호흡이 들어가는 것과 호흡이 나올 때에 여러분들 몸의 현상들을 정확하게 이렇게 그림으로 그려놓았습니다. 자, 그러면 일 번 그림은 횡격막이 수축하고 흉곽이 팽창하면서 폐 속으로 공기가 들어오는 그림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번 그림은 횡격막이 이완하고 흉곽이 수축하면서 폐 속에 공기가 빠져나가는 것을 설명한 그림입니다. 이게 우리가 복식호흡을 하면 아랫배로 이렇게 복식호흡을 하게 됩니다. 호흡이 들어가면은 배가 이렇게 이렇게 나오게 되죠. 호흡이 빠져나가면은 배는 당연히 들어가게 됩니다. 보통 우리가 호흡하는 것과 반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늑골도, 늑골도, 어, 옆으로 팽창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늑골도 또 알아야 되겠죠. 늑골은 가슴 중앙에 위치해 있으며 심장과 폐 등의 중요 장기를 보호한다고 합니다. 보통 우리가 이야기할 때에 이, 아, 갈비뼈, 갈비뼈. 예, 갈비뼈라고 그렇게, 예, 생각하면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예, 의학 용어로는 예, 이것을 갈비뼈를 늑골이라 그렇게 한다는 것을 여러분들 생각을 해 주시고, 예, 복식호흡을 호흡을 넣었을 뒤에 배는 앞으로 놓고 아랫배는 배를 앞으로 놓고 늑골은 옆으로 팽창하고 뒤에도 팽창하게 됩니다. 팽창하게 되면서 호흡을 넣게 되는데요. 호흡을 넣을 때에 백 퍼센트 넣는 것이 아닙니다. 백 퍼센트 넣는 것이 아니고 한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이 정도 넣으시면 됩니다. 많이 넣으시면 예, 노래할 때에 굉장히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래서 예, 이렇게 제가 숫자화 시켜서 여러분들에게 말하는 것은 조금 무리가 있지만 그래도 훨씬 빠른, 어, 설명이고 여러분들, 어, 이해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호흡하는 거 여기에 대해서도 여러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예, 그러면 이 그 뭐랄까요? 어, 복식호흡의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면 입과 코를 통해서 어떤 사람들은 코, 코로만 호흡을 넣어라, 어떤 사람은 입으로만 넣으라고 그러는데 코와 입으로 호흡을 넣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호흡을 폐속으로, 물론 배가, 배를 사용하지 말라는 거는 에, 우리가 이제 복식 호흡을 하는 데 있어서의 에, 그 쉽게 이해를 하기 위해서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데, 폐, 폐로 호흡은 들어가야 되죠. 그러나 복식 호흡을 하면은 예, 아랫배와 늑골 뒤쪽 이렇게 여기를 손으로 이렇게 특히 등 쪽하고 늑골 쪽 여기를 손으로 이렇게 받쳐 보시면 훨씬 복식호흡이, 호흡이 지금, 어, 내가 복식호흡을 하고 있구나 없구나를 판단하는 데 굉장히 좋은, 예, 판단, 예, 근거가 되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아랫배가 편안하게 평, 팽창되는 그 기분이 들게 되고요. 배, 지나치게 팽창하면은 안 된다는 거예요. 이제 세 번째의, 에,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는 여러분 노래 부를 때 성대의 구조 및 변화의 역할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예, 이 성대 구조에 대해서도 제가 예, 그림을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예, 성대의 구조, 예, 보이시나요? 예, 이 성대, 예, 후두 안에 자리 잡고 있죠. 예, 후두의 모습이 보입니다. 예, 그리고 예, 성대는 예, 가성대 그리고 성대, 성문으로 이루어져 있죠. 예, 이렇게 예, 그림으로 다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림 잘 보시면 지금 예, 성대 구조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예, 성대는 성문으로 호흡이 들어오게 되고 흡기 때는 성문 밖에 있는 성대의 진동을 느끼게 합니다. 성대의 역할은요, 쉽게 설명하면은 공기가 이동하는 기도와 음식물이 들어가는 식도라고 이해하시면은 좋습니다. 자, 폐에서 나온 호흡이 성대 점막 아래에 머물면서 압력이 상승하게 되면 성문이 호흡에 의해 열리거나 닫히게 되고, 폐에서 만들어진 호흡이 성대 사이를 통과하여 진동을 만들어주며 이로 인하여 다른 발음기관에 의해 발성과 공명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노래를 부를 때에 성대의 변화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먼저 고음에서 성대의 변화는 예, 음역대 부분은 높다고 표현하겠습니다. 이를 보통 두성 발성이라고 합니다. 두성이 발성, 예, 두성의 사용은 모든 파트에 사람들이 다 사용할 줄 알아야 됩니다. 소프라노, 알토, 테너, 베이스, 예, 모든 파트가 사용할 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지식이 있어야 됩니다. 특히 소프라노나 테너는 훨씬 많이 사용하게 되죠. 막, 예, 숫자로 표현하자면 조금, 예, 심하게 예, 말을 하면 팔, 구십 퍼센트는 이 두성 발성을 사용한다, 이렇게 봐도 무리가 아닐 겁니다. 예. 예, 개인적인 제가 어떤 수치로, 어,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요. 예, 그러나 거의 맞아 떨어질 것입니다. 그 정도로 두성 발성을 이 소프라노나 테너는 많이 쓰고 절대적으로, 예, 이렇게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또, 예, 가수들, 예, 뭐 실용음악, 보컬, 그 다음에 가수들은 보통 고음을 구사하는 가수들이 많습니다. 예, 제가 보-, 봤을 때는 우리 한국의 예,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는 예, 고음을 구사하는 그런 가수들이다, 그렇게 보고요. 그렇다면은 이 두성 발성에 대해서 예, 확실하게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헤드 보이스, 영어로 표현하면 그렇게 되죠. 근데 여러분 그 뭐랄까 태어나면서부터 이렇게 에, 사용하고 구사할 줄 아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때도 이야기 잠시 했지만, 예. 그 다음에 조금만 배웠는데도 이 두성 발성을 사용할 줄 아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구십 퍼센트 정도의 사람은 예, 에, 긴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보통 사람들이죠. 뭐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랜 시간 연구하고 노력하고 그렇게 하면 두성 발성을 자기 몸에 가지게 되고, 예, 자유롭게 이렇게 구사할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에, 우리 강의 마칠 때쯤 돼서 두성 발성과 흉성 발성에 대해서 제가 한번 에, 피아노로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 예, 어, 우리 뭐라 할까요? 에, 성대의 진폭은 이 고음에서는 어, 작습니다. 성, 성대의 진동은 빠르고요. 즉 진동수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대의 길이가 길어지고 성대의 접촉은 얕아집니다. 그리고 저음에서, 저음, 저음에서는 성대의 변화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처음에 우리 고음에 우리가 설명한 것과 반대입니다. 음역대가 낮습니다. 즉 흉성을 사용한다고 어, 표현하는 것이 합당할 것입니다. 예. 에, 우리 보통 남성은요, 바리톤이나 베이스가 흉성을 사용을 합니다. 여성은 메조소프라노나 예, 우리 알토가 사용을 하고요. 또 가수들 중에도 저음을 아, 아주 퍼센테이지 작지만 흉성을 사용하는 그런 가수들이 있습니다. 저음은 흉성을 사용해야 됩니다. 또 사용할 줄 알아야 되고요. 예, 어떻게 됐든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호흡의 중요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앞으로 좋은 발성법에 대해서 계속 강의를 하겠습니다. 다음 오 강 주제는 후두와 성대의 중요성에 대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 보시고 자신에게 유익한 정보였다고 생각하시면 구독 혹은 좋아요, 예, 한번 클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강의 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마치기 전에 우리, 에, 그 뭐랄까요? 에, 두성, 예, 두성 발성.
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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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야.
예, 이제 에, 흉성 발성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흉성입니다.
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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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야.
예. 그래서 어, 흉성 발성, 그러니까 이 흉성 발성을 할 때에는 여러분들 이 가슴에 손을 대보시면은 진동을 뭐, 예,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진동을 느낍니다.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예, 두성은 진동을 느끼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렵지만 자꾸만 연습을 하면, 아, 이 두성으로 간다. 소리가 두성으로 착 올라간다. 이게, 예, 느낌으로 와닿게 됩니다. 그래서 예, 제가 이렇게, 음, 발성 연습의 방법은 아주 많습니다. 아주 많지만 간단하게 오늘 한 가지씩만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예, 흉, 흉성 발성과 두성 발성의, 예, 연습 방법, 소리를 어떻게 내는가, 이 흉성은 어떻게 느끼는가, 두성은 어떻게 내는가, 예, 대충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정보였으면 저도 참 좋겠습니다. 오늘 강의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예, 오 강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